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유형 익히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유형 익히기 문제네요. 이건 지금 단원 자체가 도형이라 어렵지 않으니까 선생님이 뭐 그냥 대략 풀어줄게요. 여러분들이 대부분 해결을 하세요. 자, 오른쪽과 같이 종이 두 장을 깨어놓고 오각형을 올렸을 때 두 도형의 모양과 크기가 똑같습니다. 이런 두 도형의 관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? 그렇죠. 합동이라고 하죠. 그죠? 음... 도형 가와 서로 합동인 도형을 찾아보시오. 이거 정사각형이네. 정사각형, 예, 여기 있네요. 그죠? 바. 서로 합동인 도형은 몇 쌍입니까? 그 다음 또 요렇게도 합동이고요. 그 다음에 또 요렇게도 합동이고요. 보니까 자, 그 다음 또 합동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없죠? 세 쌍이네요. <laughs> 합동인 도형을 그려보시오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<laughs> 그려보시고요. 자, 저 오 번입니다. 주인의 집의 욕실에서 깨진 타일을 새 타일로 바꾸어 붙이려고 합니다. 새 타일 중에서 아, 바꾸어 붙일 수 있는 타일을 찾아보시오. 요거네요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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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합동인 도형을 찾으라는 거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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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너무 쉬워서 선생님이 민망하네요. 자, 두 삼각형은 서로 합동입니다. 대응점, 대응변, 대응각을 각각 쓰시오. 각 기역의 대응점, 직각이 여기 있으니까 비읍이네요. 그죠? 각, 아, 점, 비읍. 그 다음에 변, 리을, 비읍, 변, 리을, 비읍, 리을, 비읍. 직각에서 시작해서 요 점으로 가니까 직각에서 시작해서 요, 요 점으로 가야겠네. 그래서 변, 디귿, 기역이라고 적어주는 게 낫겠죠. 각 기역, 니은, 디귿, 기역, 니은, 디귿, 기역, 니은, 디귿, 비읍, 미음, 리을, 비읍, 미음, 리을, 각, 비읍, 미음, 리을이라고 적어주면 되겠네요. 그죠? 자, 보자. 서로 합동입니다. 대응점, 대응변, 대응각이 각각 몇 쌍입니까? 대응점 네 쌍, 네 쌍. 대응변 네 쌍, 사각형이니까. 대응각 네 쌍, 그죠? 사각형이니까. 삼각형 기역, 니은, 디귿, 기역, 니은, 디귿, 기역, 니은, 디귿과 삼각형 리을, 디귿, 니은은 서로 합동입니다. 야, 이거는 그림 안 봐도 안다. 순서대로, 대응점 순서대로 적어놓은 거야. 그래서 변, 기역, 디귿의 대응변, 기역, 디귿의 대응변이니까 리을, 니은이겠죠. 그죠? 그림 안 봐도 돼. 변, 리을, 니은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요. 각, 리을, 니은, 디귿, 각, 리을, 니은, 디귿. 그러니까 기역, 디귿, 니은. 각, 기역, 디귿, 니은 이렇게 적어주면 돼. 그죠? 그림을 안 봐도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삼각형 뭐하고 삼각형 뭐가 합동이다 이렇게 적어놔 있으면, 적어져 있으면, 아니면 내가 적어놓고 풀어도 되고요. 그죠? 두 삼각형은 서로 합동입니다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죠. 이 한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은 백팔십 도니까요. 얘네 둘이 합치면 백십오 도고요. 백팔십에서 빼면 몇 도가 되는 거야? 그렇죠. 육십오 도가 되겠죠. 여기 육십오 도네. 아이고, 여기 적혀있네. 여기는 뭐가 대응, 대응, 대응각, 얘랑 대응각이니까 사십오 도가 되겠고요. 얘랑 대응변이 얘니까 구 센티미터가 되겠죠. 아이고, 자, 이런 거는 뭐 여러분들이 다 풀 수 있을 것 같고요. 넘어가서 두 사각형은 서로 합동입니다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. 자, 여기가 대응각 몇 도? 그렇죠. 팔십 도가 되겠네요. 얘는 몇 도? 얘는 백 도가 되겠죠. 이 도형을 이렇게 뒤집어 놓은 거네. 그지? 얘는 그대로 육 센티미터가 되겠고요. 서로 합동인 정삼각형 두 개를 겹쳐서 꼭지점 여섯 개의 별 모양으로 만든 다윗의 별은 유대인들의 상징으로 유대인 예배당과 묘석, 이스라엘 국기 등에 그려져 있습니다. 이게 이걸 다윗의 별이라 그래. 변 기역 니은이, 변 기역 니은이 요게 사 센티미터라면 삼각형 리을 미음 비읍의 둘레는 리을 미음 비읍, 삼각형 리을 미음 비읍, 이 정삼각형이잖아. 그치? 정삼각형 두 개를 겹쳤댔잖아. 그치? 한 변이 사인 정삼각형의 둘레는 몇이야? 정삼각형이니까 사, 삼, 십이. 그래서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적어줄 수가 있겠네. 자, 봅시다. 또 이것은 뭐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대응점, 대응각 쓰면 되고요. 삼각형 기역, 니은, 미음과 리을, 미음, 디귿은 서로 합동입니다. 사각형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의 둘레는 몇 센티미터입니까? 요거하고 요거하고 합동이라는 거 아니야? 그럼 얘가 십사면 얘가 십사네. 그죠? 얘가 삼십사니까 얘가 삼십사고. 맞냐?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? 십사, 삼십사, 십사, 삼십사, 오십이. 다 더하면 되겠네요. 그죠? 십사, 삼십사 더하면 아, 사십팔, 사십팔, 사십팔이 두 개 있으니까 요, 요렇게 사십팔 이렇게 더해서 사십팔 두 개 있으니까 구십육, 거기에다 오십이를 더하면 백사십팔이 되겠네요. 그죠? 백사십팔 센티미터 이렇게 답을 적어줄 수가 있겠습니다. 삼각형 기역, 니은, 디귿과 리을, 디귿, 니은은 서로 합동입니다. 각 니은, 미음, 디귿, 각 니은, 미음, 디귿. 아이고, 이거는 없는 거네. 여기 니은, 니은, 미음, 디귿 요거를 구하라는 거죠. 그죠? 여기가 육십 도고요. 여기가 구십 도잖아. 그러니까 여기가 몇 도야? 여기가 삼십 도네. 그죠? 여기가 육십 도잖아. 그 다음 여기가 몇 도야? 어이구, 여기가 육십 도네요. 그렇죠? 그러면 삼십 도에서 육십 도 더해야 구십 도 되는 거니까 여기 육십 도잖아. 그러면 여기도 몇 도야? 육십 도죠. 정삼각형이네. 그럼 얘는 몇 도가 되겠어? 백팔십에서 육십을 빼니까 백이십 도 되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래서 백이십 도라고 답을 적어줄 수가 있겠네요. 되냐? 어렵지 않죠? 자, 어렵지 않죠? 이런 거 그냥 쉬어간다 생각하고 천천히 풀이하고 넘어갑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